나는 하루 일과를 영상을 찍거든. 근데 컴퓨터를 테라에다가 옮겨도 야, 그것도 만만치가 않더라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 유튜브 거기다 그냥 일기식으로 꼼지락 일기식으로 올리는데, 문제는 이게 엄청 뜨거워진다는 거야. 출장 다니다 보면 컴퓨터를 버리거든. 여기다 얹어 놓으면 핸드폰이 되게 차가워져. 라지에이터 이게 공냉식 이렇게 만들면 핸드폰이 차가워져. 충전도 되면서 어떤 걸 올리든 여기다가만 이렇게만 올려놓으면 돼. 옛날엔 싸이월드에다가 그 몇 년치를 그냥 엄청 많이 올려놨는데, 자동차 정비하는 거하고 다 종류별로 차종별로 튜너기계 갖고 노는 거부터 점검 진단하는 방법부터 손님 상대하는 거부터 기사 교육용으로. 아, 근데 걔네가 망했어. 어, 근데 유튜브라는 큰 회사가 안 망하겠더라. 그럼 내가 죽기 전에 거기다가 많이 올려놓고 죽어야지. 근데 수명이 백 세인데 이제 반년 살았어. 이제 삼 년만 지나면 오십이야. 아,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아나? 팔다리 허리 나빠지면 뭐 아무것도 못 가는 거야. 식물인간 되면. 평상시에 잘 지켜야지. 내가 하나만 보여줄게. 유튜브인데 지금도 올라가고 있어. 지금 영상을 따로 뻐개서 합치고 있고. 조회수 칠십구만 회, 삼만 팔천, 삼만 칠천, 만 천, 칠만 구천. 왜 만 천은 왜 위로 올라간 거야? 우선순위로 찍혀야 올라가야지. 어떻게 밑에 게 더 많아. 육만 칠, 육만 구천, 육만 팔천, 육만 이천, 오만 이천, 오만 천, 사만 육천, 삼만 구천. 군대 동기들.
프리런 내가 갖고 있는 거.
아, 늦겠네.
동영상.
차라리 내일 간다고 해야 되나?
아유, 지금 아이 뭘 그것까지 걱정해 주세요.
그냥 네 바퀴 사륜구동 락 걸려가지고 사이드 잡힌 거 돌리 채워야 되는 거를 똑같이 대신 채워서 갈 수 있는 거.
아이, 나와 있다 그랬거든요. 삼십 분 후에. 앞으로 못. 그런대로 내가 올리는 거 이렇게 봐주신다. 압축 압력 테스트를 간접적으로 재보겠습니다. 가르쳐주는 대로 안 하고 다른 방법으로. throttle body 뜯어서 일자 들어가 큰 거 하나 집어넣고 여기 일일이 인젝터 잭을 빼서 시동 안 걸리게 하고 cranking 하라고 했는데, 시동만 일단은 안 걸리게 저거 일일이 빼다가 오 년 십 년 지난 거 잭 부러지면은 여기만 살짝 빼놓고 throttle body를 완전히 열어놓으면 싫어.
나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냥 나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여섯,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좋았어. 아주 좋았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아, 좋다. 양호하다. 그래도 어느 실린더가 하나가 병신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이거 빼다가 오, 이거 십 년 지나 넘었거든, 이 차. 그러다 잭이나 이 핀 빠져봐. 이렇게. 둘 다 배터리 테스트 요거 딸랑 두 개. 시, 요거 바로 눌러서 가능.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만 물어놓고, 아, 배터리 테스트 할 때는 전류를 요 끄트머리에 놓고 길게 눌렀을 때 그 다음에 방금 실린더 압축 압력 테스트 제대로 되는지 그냥 센서 하나만 빼가지고 시동 못 걸게 한 다음에 throttle body 개폐할 필요 없이, 그럼 대충 어느 실린더에 뭐가 문제 있는지 테스트도 가능하고, 그럼 원상복귀도 금세 시키고, 뜯다가 망가질 수 있거든. 아이고, 지금 또 재미난 거 하나 또 했고, 이게 나중에 패드식으로 오면 손가락으로 여기서 조작해 보겠습니다. 아주 마음에
저거 이십 대, 스무 살 때 나의 모습이다. 내가 이제 삼 년만 지나면 오십이다, 오십. 내가 가, 내가 유튜브 이 짓하고 놀아. 마음을 뺏어주기 위해서 정신을 최대한 카이트 쪽으로 뺏어주고 있어. 안 그러면 정비로 또 빠지고 또 이쪽으로 계속 일에 중독되고, 결론은 카센터 이제 안 하겠다는 거야. 나를 위해서 살 거야 이제. 이제 더 이상. 그렇다고 스트레스 해소를 술을 먹을 거요, 담배를 필 거야. 아, 참. 예, 카이트가 최, 최고야, 최고. 아주 카이트가 종교야 나한테 이제. 카이트만 한 게 없다.